안녕하십니까. 뉴스메타의 권선혜입니다. 안동시는 2024년 2월 16일부터 3월 12일까지 2024년 사업체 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2024년 사업체 조사는 매년 실시되는 국가 지정 통계로, 조사 대상은 관내에서 산업활동을 하는 종사자 1인 이상의 모든 사업체이며 안동시에는 2만 3천여 개 사업체가 있습니다. 조사 내용은 사업체명, 종사자 수, 사업의 종류 등 9개 항목이며, 조사 대상 사업체의 응답 부담을 줄이고 조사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행정자료를 적극 활용할 예정입니다. 조사 방법은 사업체를 방문하는 면접 방식으로 진행되며, 필요시 전화조사, 인터넷 조사, 배포조사를 병행합니다. 조사를 통해 사업체 분포 및 고용구조 등을 파악하고, 조사 결과는 각종 정책 수립 및 학술 연구 등에 필요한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시 관계자는 수집된 자료는 통계작성 목적에만 사용되고 통계법에 의거 비밀이 엄격히 보호된다라며 정확한 자료를 통해 적절한 정책 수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사에 적극 협조해 주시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